나는 게임이 하고 싶어. 매칭 좀 잡아줘. 아니, 옵치 망했어? 왜 이래 오늘?
Use this. Make it.
어우 좋아. 벌써 신나. 어? 오.
Time to buy some gear.
기본적으로는 발로란트나 카스처럼 하는 건가? 일단 설치.
Converter is now converting, I guess.
어? Reloadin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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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마 개새끼야 이래 안 온다. 에이? 우와 뭐야.
Pretty small.
Shops open. 등에 거북이를 장착하여 뒤에서 날아온 탄을 막습니다. 어 뭐야, 우리 팀이 아니야? 아니 나 겹쳐있길래 우리 팀인 줄 알았지. 오 야! 아니 어? 활약할 기회를 줘 얘들아. 우와! 아 shotgun 겁나 세네 진짜. 이거 사야겠다. 오! 오! 합격. 생퍼메이. 우후! 생퍼메. 어 뭐야, 왜 안 죽어? 이 피 몇이야? 아 피! 이거 좋다. Yes, keep go ahead, my good man. 머가리 컷! 생펌에 오 야호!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어, 우리 머리가 커진다고? 이 I'm ready. 오에! 조용히 하고 있어야겠다. 응? 방치 바꿔야지. 오버워치랑 발로란트랑 결혼해서 나온 게임. 개꿀. 어디 갈 거야 우리? B 갈 거야? B? 오케이. 오 뭐야? 우와 야! <laughs> 가만 좀 있어. 얘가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 ADHD야? 어, 끄덕끄덕 뭐야? 나 마이크 켜져 있는 거야? 어? 충격시 폭발? 난 이거. 우후! 우후!
팝팝 팝팝 팝팝팝팝팝. 우후후후! 너무 즐겁다. 아, 재밌는데? 어? 우와! 너 나랑 바꿀래? <laughs> 숨어있니? 우후! Nice. 너랑 바꿀래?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Sing for me!
One left. Hunt them down.
Sing for me! 아니, 충분한 탄약 하고 이 중국제 기관단총을 써보겠어.
Cool relic.
뿌랍! 일단 설치하고
Converter planted.
Sing for me! 우리 팀 파이팅!
They're trying to defuse our. You me.
물음표? Sing for me!
One enemy left. Hope that helps.
우후! 낼름 낼름. 날 칭찬해라. 예. 빨리 눌러줘 얘들아. 안 눌러주는구나. 알았어. 이번에는 공순이.
There's just one enemy left. That helps. You got this, Buttercup. If you can do it in 20. There are 10 seconds.
우후! Yeah! I do like that bitch! 너무 잘하는데 나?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우와!
I'm waiting. For iron. Yes.
Nice. 오, 이거 재밌어 보인다. 오오오오! <laughs> 너 일로와. 여기다 설치해놓고.
우후! Nice! 좋았는데 방금? 막아놓고 똑같은 거 두 번은 안 나갈 테니까 어그로만 살짝 끌고 빠지자.
Kill. I saw less.
领域展
Here. Have a
우후!
You won!
Last round니까 full 투자할까? 우후!
You're down to your last enemy. There's still time to get us in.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쭈쭈쭈쭈.
20. You won!
빨리 나 추천 눌러줘. 야, 나 추천 눌러줘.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 이렇게 누르라고! 랭크 한번 해볼까?
还在下面，还在下面。
우와! 우와!
You won!
Nice! 오니? 뭐야?
啊啊！
All over except for the last 20 seconds.
点内点内。
You won.
오야!
Switching sides.
Sniper!
There's just... You won!
오버워치랑 발로란트랑 결혼해가지고 허니문에서 나왔어. 신작이야. 지금 한번 해봐. 사실 기대를 그렇게 안 했는데 게임 quality가 꽤 높더라고. 이게 재밌는 게 ban pick을 캐릭터로 하는 게 아니라 카드 같은 게 있거든? 효과 주는 거? 이런 걸로 게임을 운영하더라고. 맵이 바뀌거나 효과를 부여하거나 buff, debuff를 막 부여해. 되게 좋아. 재밌어. 아이 좋아. 이게 섹시하지?
왜 좀 풀려? 안 돼! 으아! <laughs>
Give me a second.
왜 안 죽어, 저거! 왜! 아니, 저 정도 맞았으면 그냥 아파가지고 누우라고. 버티지 말고. Nice! 그거 알아? 이거 총임. 기타 아니라. 이연발 shotgun. Shit! 와! 왜 발사 안 해? 아우, 저 거북이 등딱지 저거. 우와, 야, 두 명!
Part of the match setup.
이 게임이 딱 그 느낌이야. 딱 들어오자마자 캐릭터 보면은 그 팔각형의 그 알싸한 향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봐봐. 애들 생긴 거 봐. 폰게임에 나올 것 같아, 애들. 그래, 이런 형광색이 확실히 호불호가 되게 세긴 하더라. 나는 이런 게 좋아. 약간 억지로 밝아 보이려는 이 느낌. 난 좋아. 자신의 내면의 아픔을 감추기 위해서 화려한 색채로 뒤덮은 이 느낌. 아, 난 이게 너무 호감이야.
Please enjoy the sightseeing. Let them try to
에헤, 못 들었지, 못 들었지, 못 들었지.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왜 깨비? <laughs>
Sort those cards. Hate one, ban it.
어, 진짜? Thank you, thank you.
Love one, pick.
うまい. 야, 너 뭐야? 오, 깜짝이야. 아나럽슈.
You're down to your last enemy.
우후! 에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 어! 야, 왜! 이번엔 무리 안 하고 적당히 견제만 하고 바로 빠져야겠다. 돌아갈 거지롱. <laughs> 어, 야, 왜? 우와, 야, 왜?
Cards banned, cards
야, 같이 게임해주는 친구가 있어? 이거 인싸네?
Just say,
나가. 난 인싸랑 같이 안 놀아. <laughs> 어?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했습니다. 이거 1층 인싸 양아치네. 이거 욕까지 하는 거 보니까. 그 인싸님이 제 방송 봐주신다니까 정말 감사하네요. 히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니, 저런 데가 있었어? 다 조용하고 형 따라와봐. 형 carry해줄게.
You're down to your last enemy.
폭탄 설치하고? 아니 그냥 이겨버렸네? 뭐야 우리 팀? 안됐다. 임사님한테 내가 멋진 모습 보여줘야겠다. 기다려봐. 내가 다 죽이고 올게. 오!
Converter is now converting, I guess.
어, 어. 오! 우와! 어, 야! 어, 뭐야? 어, 야! 아! 아! 자, 지금부터 모니터 키겠습니다. 다들 네, 너무 빛나는 플레이 눈이 멀지 않게 선글라스 준비해 주시고요. 선글라스가 없으신 분들은 모니터에서 멀리 떨어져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140이지? 14-0으로 보여줄게 내가. 어, 뭐야? 이거 기대한 거 아니야? 아, 이거 기대한 거, 아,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제대로. 제대로 보편적인 멋짐을 기대하게 해줄게. 내가 게임하는 거 보고 반하지 말라고 보고 나서.
Rocket launcher.
우와! 히히, 배치 끝났다. 자, 나의 tier는 실버! 자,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